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숨가쁘게 달려온 한 주의 끝자락 금요일 아침을 맞이합니다. 주님, 저희 지친 어깨와 무거운 마음을 아시지요? 먹고 사는 걱정에 사람 관계에 치여 정작 내 삶에 숨겨진 보석들을 보지 못했습니다. 주말을 앞둔 오늘 간절히 기도합니다. 제게 발견하는 눈을 허락해 주옵소서. 창틈으로 스미는 따뜻한 햇살 한 줌이, 무심코 마신 커피 한 잔의 향기가, 사랑하는 이의 짧은 안부 문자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우연이 아니라 오늘 하루도 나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 고백임을 깨닫게 하소서. 그 작고 사소한 순간들이 모여 저를 버티게 하는 거대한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. 오늘 하루 내 삶 곳곳에 숨겨두신 작은 행복들을 주워 담으며 감사의 눈물로 주말을 맞이하게 하옵소서. 나의 가장 큰 행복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